맞네요.
네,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마요네즈님의 예, 어흥염. 일단 키 세팅이겠죠?
아니요, 바로 경기로 진행되는군요.
네, 바로 경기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시작하자마자 마요네즈님, 자, Lariat, 로프스위가 Lariat 한 번 더 걸어주시고, 마, 뭐 마요네즈님도 여전히 이제 좀 해설로서 좀 많이 뛰주시긴 했는데, 진정한 또 본인의 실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특히나 알지비 토너먼트, 오프라인 토너먼트 때 무려 제이제이 로켓을 이긴 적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시카고에서 이제 상당한 실력자로 이제 유명하신 분을 한번 잡아냈으니까 그만큼.
네. 그래서 패자조로 보낸 분, 그러니까 알지비 토너먼트 때 더블 엘리미네이션에서 무려 시카고에서의 그 상당한 실력자를 패자조로 떨궈내 주신 분이 마요네즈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마요네즈님도 좀 상당히 좀 위협인데, 야세기님의 울프 이번 만만치 않거든요. 자, 늑대와 호랑이 간의 대결입니다. 자, 야세기님의 소개를 좀 잠깐 해드리자면, 야세기님이 대회도 많이 참여해 주시는데 이분 실력도 만만치가 않아요. 거기다 울프라는 좀 강점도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한쪽에서는 잡고 어떻게든 좀 레슬링 기술을 좀 보내주려고 하는데, 야세기 선수 쪽에서는 한번 크리티컬을 제대로 meteor critical이라든가 막 이런 걸 좀 많이 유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원거리로 빠져나갔을 때는 예, 레이저건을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승부수를 띄워줄 것도 있어 보이는데, 지금 느릿느릿하지만 마이너즈께서 열심히 좀 따라붙어 주고 있기도 해요. 거기다 일 수 앞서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울프 쪽에서는 대시 댄싱이라고 이제 앞하고 뒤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을 쓰면서 마요네즈님의 이제 어흥염의 공격을 유도하고 있는데, 이게 왜냐, 어, 왜냐하면 또 어흥염 쪽에서는 또 속도도 많이 느리고 아무리 판정이 좋다 한들 또 아무래도 이동거리가 좀 짧기 때문에 계속해서 허치는 걸 유도하고 있지만 마요네즈님이 어, 계속해서 히트를 잘 내주면서 네, 지금 울- 오히려 울프가 지금 백이십육 퍼센트까지 몰아붙인 상황입니다.
네. 아우. 자, 이거 뭐, 어, 아, 오, 크리티컬.
어,
아, 이거 근데 off stage였으면은 off, 아, 오히려 야세기님 쪽에서 장애가, 장애됐거든요.
아, 거리가 안 맞았군요.
너무 멀리 날아갔죠? 아, 이거 약간 좀 아쉬워요, 이거. 아, 하지만 빠르게 또 따라잡아줄 것 같은데, 지금 이 이득 마이너즈님께서 챙길 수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거고요. 못 챙기면 패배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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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
자, 이렇게 되면은 못 챙겨주게 되면서 일 대일 스톡. 그래도 지금 다행히 야세기님 퍼센트가 좀 높기도 한데다가 충분히 마이너진 쪽에서는 예, 킬링 파트가 있죠? 리벤지라는 킬링 파트가 있기 때문에 상대의 데미지를 좀 아, 자신이 좀 킵해두고 있는, 아, 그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거 예, 기회가 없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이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마요네즈님이 보통 쉴드 브레이크 같은 거 당하면 당황해가지고 본인의 페이스를 잃고 일방적으로 맞는 게 보통인데 그 엄청 침착하게 자신 본인의 전혀 휘둘리지 않고 본인만의 페이스대로 어, 경기를 잘 이끌어가고 있는 마요네즈입니다.
음흠. 자, 좋아요. 그만큼 지금 마요네즈님도 이번 대회의 중요성을 알고 있는 거죠. 왜냐면 내가 이번 대회 이겨주면은 어, 하이라이트 내가 만들어, 그러니까 그 만들어주신 거 올려주기로 했거든요.
어, 이거 킬 나오나요?
야, Lariat!
이야,
아, 마요네즈님 점점 팔 강전 최후의 팔 인에 가까워집니다.
야, 마지막에 퍼포먼스 이제 또
가까워지고 있어요. 최후의 팔 인에 올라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 무조건 이겨서 자신의 멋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어하는 어흥염의 마요네즈, 그리고 패배할 수 없다 야세기님의 울프. 야세기님의 울프, 개인적으로 울프로서 좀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계신 게 현재 야세기님이시거든요.
예. 하지만 이제 아무리 한방 한 방에 강력한 또 이제 울프라고 한들 지금 판정 쪽에서는 이제 어흥염 쪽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지금 복귀력이 많이 낮은 울프 상대에서 계속해서 벼랑 쪽으로 몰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울프 쪽에서는 지금 계속 피하느라 바쁘, 바쁘기만 하고 있어요.
음? 네. 거기다가 지금 아, 레이저 블래스트도 그렇게 성공하지 않고 어흥염 쪽에서 쉴드가 많이 까져버리는 상황이긴 어떤 공격을 잘 막아내주고 있고 그 lariat를 지금 죄다 성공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야세기님 입장에서는 지금 가까이 가자니 좀 애매하고 판정이 저게 워낙 좋아서.
아, Lariat!
자, 요거는 아,
아, 근데 점프가 없었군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벽 쪽으로 약간 off stage 바깥으로 최대한 밀어내주는 게 지금 어떻게 보면 최대 야세기님의 지금 노려야 할 킬링 파트가 아닐까 좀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on, 예, on stage 위에서, 예, on stage 위에서 계속 주도권 잡아봤자 어흥염이 한 수 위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은 판정이 너무 좋기도 하고 스테이지 위에서 무섭거든요, 이게.
그리고 또 command 잡기가 있기 때문에 와, 이거 비록 meteor는 아니지만 킬내기에 충분, 아, 충분한 기술이었죠.
야! 네. 자, 이거 야세기님. 자, 이거 이번 경기 때 무조건 연장전으로 넘어가지 못하면은 바로 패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각 잡고 플레이를 잘해주셔야 될 겁니다. 자, 하지만 마요네즈님 괜히 어흥염 장인이 아니에요. 정말 어흥염만 지금 어? 지금 어흥염의 길을 혼자 열세까지, 여태까지 열심히 걸어왔던 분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웬만한 어흥염과 지금 이게 클래스가 다르거든요.
예, 그렇죠. 어흥염을 계속해서 이제 어흥염이 얼마나 또 기동력도 떨어지고 또 어떤 공격들이 안 맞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마요네즈이기 때문에, 마요네즈이기 때문에 지금 자- 본인보다 더 공격이 또 빠른 저 울프 상대로도 전혀 꿀리지 않고 데미지를 계속해서 쫙쫙 잘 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거기다가 지금 어흥염의 저 마요네즈 선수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여러 가지 중계라 해설을 통해서 다른 선수들의 경기를 좀 많이 보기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계와 해설의 그 장점이거든요. 모든, 모든 이제 대회를 좀 지, 잠깐씩 진행하면서 어, 많은 선수들을 볼 수가 있다. 이 장점이 상대편에 대한 파악이 또 빠르게 좀 이득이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만큼 게임을 이해하는 눈도 좀 더 눈이 좀 트여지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건데, 그만큼 지금 아!
아! 실패를 하고 그대로 떨어져 버렸어요.
아 이거는 아 이번 경기 마이너즘의 승리로 돌아가게 되면서 결국 팔 강전 진출자는요.